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제 주말에 쉬지를 못해서 현재 퇴근 후에 영상을 제작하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보를 모으는 중에 지금 코인 마켓캡을 봤었는데 한 5분 전에 좀 이렇게 많은 상승을 했었는데 또 오른 만큼 좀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이 좀 안타까웠습니다. 이렇게 이제 조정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상승하는 이런 발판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준비해온 소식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일본의 세계은행이 블록체인 기반 지불 시스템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일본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한 자국 내 지불 시스템을 이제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지난달 30일 파이낸셜 타임즈는 일본 정부의 현금 사용을 줄이겠다는 목표에 맞춰서 일본 세계은행이 머니탭을 통한 자국 내 지불 시스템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보도를 했었습니다. 머니탭 시스템의 도입으로 고객들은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수수료 없이 실시간으로 돈을 송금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새로운 플랫폼은 일본 SBI 홀딩스와 송금 블록체인 솔루션 개발사인 리플 합작사인 SBI 리플 아시아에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조만간 이 시스템은 SBI 인터넷 은행인 SBI 스미신은행, 스루가은행, 리소나은행 등이 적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이번 국내 지불 시스템은 암호화폐인 XRP를 사용하는 구조는 아니라고 합니다. 네, 아마 엑스커런트나 이렇게 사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현재 일본에서 송금하기 위해서는 전국 은행 자금 결제 네트워크를 사용해야 하는데 이 시스템은 이제 평일 오후 3시까지만 운영이 되게 된다고 하네요. 또 송금을 위해서 3달러 약 3,300원가량의 수수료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SBI 리플 아시아의 이제 오키타 타카시 대표는 일본 금융서비스국은 현금 이용 비율을 줄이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으며 일단 새로운 머니탭 시스템을 사용하면 과거로 회귀하지 않을 것이라며 일본 은행 산업은 여전히 인터넷 시대가 아니다. 은행도 변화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이라고 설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SBI 리플 아시아가 개발 중인 새로운 시스템을 국경 간 결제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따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진짜 암호화폐 블록체인 산업에서 지금 일본이 전 세계 1, 2, 3위를 이렇게 좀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1, 2위를 지금 미국과 다투고 있는데요. 실제로 비트코인의 이제 그 비율도, 보유 비율도 이제 일본이 가장 많은 걸로 지금 미국을 제친 걸로 나왔었죠. 네, 참 우리나라 참 아쉽습니다. 일본을 보면은 참, 네. 암호화폐 시장, 전 세계적인 암호화폐 규모로 봤을 때는 네, 기분이 좋은 소식이지만 일단 우리나라와 좀 비교를 했을 때는 참 안타까운 소식이 좀 아닐 수가 없죠. 우리나라도 하루빨리 좀 암호화폐 쪽에서 좀 좋게 이렇게 제도권 안으로 들이려는 노력을 조금이라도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IMF가 리플을 다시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를 한 게 국경 간 지급의 맥락에서 암호 자산 및 블록체인을 사용을 하게 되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경로를 창출하여 전 세계로 이제 보다 효율적으로 흐를 수 있다고 IMF가 이제 언급을 직접 했다고 하네요. 그 암호화폐는 이제 XRP를 가리키는 거겠죠. 네, 정말 IMF도 이제 XRP를 슬슬 인정을 하는 것 같고, 네, 암호화폐 자체도 이제 좀 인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동향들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을 인정해 가는 분위기입니다. 네, 우리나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참 아쉽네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 리플로 금을 살 수 있다는 이런 소식인데요. 네, 스위스골드.ch는 현재 암호화폐인 리플로 금과 은을 이렇게 결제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고객은 리플을 사용하여 이제 금, 은, 백금, 팔라듐 또는 로듐바 또는 동전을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모든 제품 가격은 실시간 리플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리플을 사용하여 귀금속을 주문하는 것은 쉽고 빠르다고 하는데, 네, 일단은 이거는 어떻게 하면은 네, 여기 사이트에서 XRP로 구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입니다. 뭐 어렵지는 않은데요. 네, 그러면서 왜 리플을 사용하여 이렇게 귀금속을 사는가, 왜 하필 XRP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친절하게 또 설명을 해놨습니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을 사용하여 귀금속을 구입하면 여러가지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리플은 오늘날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확립이 되고 유명한 암호화폐 중 하나이며, 그것의 통합적이고 즉각적인 결제 시스템은 암호화폐 애호가들 뿐만 아니라 많은 대형 은행들에 의해서도 사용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형 금융기관의 지원을 통해 잠재적으로 다른 암호화폐보다 더 확장이 될 수도 있고 통화도 자본화가 잘 되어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XRP는 지불은 원활하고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며 고객이 XRP로 지불을 시작하면 완료하는데 몇 분밖에 걸리지 않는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결제 시 이제 수수료는 없으며 처리 수수료도 없고, 이는 고객에게 막대한 비용 절감을 이제 의미를 한다고 하네요. 페이팔이나 신용카드 또는 직불카드를 통한 결제는 종종 높은 수수료를 가질 수가 있는데 최대한 5, 6% 정도 되죠. 근데 잠재적으로 대량의 금과 은괴를 구매하는 고객의 경우 이는 귀사의 주문 가치에 대한 막대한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XRP를 이용해 금과 은괴와 동전을 사는 것은 여러가지 이점이 있지만 고객들은 또한 통화가 상당히 새롭기 때문에 가격이 크게 이제 변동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면서 이렇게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XRP로 이제 금괴, 은, 그리고 로듐, 백금, 팔라듐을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알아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펜실베니아의 이제 경제학과 교수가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 랠리 준비를 완료했다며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뉴스 채널 비트코인 익스체인지 가이드 보도에 따르게 되면 뉴욕 주립대 경제학과 교수 겸, 네, 지금 <laughs> 피곤해서 발음이 조금 새는 점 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경제학과 교수 겸 학장인 파노스 무도 쿠타스는 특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이오스와 같은 암호화폐가 법률적으로 적합할 수 있는 세 가지 이유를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지난 한 주 top 100, 네. top 10은 들어봤는데 top 100은 <laughs> 네, 또 처음 들어보네요. 네, 100개의 암호화폐 중 93%가 이제 반등을 했다며 강력한 불장이 오기 이런 신호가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상위 100개의 암호화폐를 같이 하락대 상승 두 가지로 나누었는데 그는 지난 7일 동안 100개 중 이제 93개의 암호화폐 가치가 올랐으며 단시 7개의 암호화폐만이 떨어졌다며 그는 그러한 성장이 디지털 자산들 사이에서만 유통이 되는 기존의 자금과는 달리 시장으로 새로운 돈이 유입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믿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암호화폐 기술 발전 가속화이며 전통 기업의 블록체인 프로젝트 관심 증가라고 보았는데요. 네, 무도 쿠타스는 암호화폐의 기술적 모멘텀을 이제 제시했다며 전통 화폐에 대한 관심이 점차 줄어들고 있고 기존의 금융 대기업들도 이제 블록체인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점을 신호로 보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블록체인 프로젝트 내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이 랠리를 할 준비가 돼 있다고 덧붙였다고 했는데요. 다시 말해서 우리는 전통적으로 운영되던 기업들이 이제 블록체인 기술의 사양과 그것이 어떻게 그들의 사업을 더 좋게 할 수 있는지를 이해하려는 움직임이 여러 곳에서 이제 보이고 있다며 언급한 파트너십의 이제 예로 마스터카드와 스텔라, 웨스턴 유니온과 리플, 나스닥, 비트코인 인덱스를 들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세 번째 마지막으로 기관 투자자의 암호화폐 블록체인 인프라 투자 관심 증가라고 뽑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폭락하는 기간에는 시장의 흐름을 반전시킬 방법은 기존의 통화의 유입이 필수적이며 그것이 시장을 초기 단계로 회귀시킬 수 있다고 언급을 하고 있네요. PCG의 설립자 겸 CEO인 제프 램스는 우리는 매일 암호화폐 블록체인 인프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 유명한 플레이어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램스는 JP모건이 자체 암호화폐를 만들고 싶어 한다는 최근 소식을 인용을 하였는데, 네, JP모건은 이미 코인을 만들었죠. 네, 참, 네, 좋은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요즘 나오는 기사들이나 정말 시장 상황을 보면 점차 이제 새로운 곳에서 이제 암호화폐 시장, 암호화폐 그 뭐라 그러죠? 투자금들이 유입이 되는 것 같은 그런, 네, 시장 상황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네, 정말 네, 막대한 영향력을 주는 기사였죠. 네, 삼성전자 갤럭시 S10의 암호화폐 지갑. 근데 이 탑재 이 소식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얼마나 네, 중요한 소식인지 아마 아직까지는 네, 몸으로 느끼시기 좀 어려우시겠지만 정말 네, 1월, 2월 나온 네, 기사 통틀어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사 탑3 안에 들지 않나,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참 그리고 이제 ETF 백트 개장만이 지금 남았는데요. 이 두 개도 네, 개장도 되고 이렇게 승인도 받아서 정말 암호화폐 시장이 올해 꽃을 피울 수 있는 이런 암호화폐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암호화폐 전문가들도 지금 올해 5월, 6월에 비트코인이 이제 큰 상승 랠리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근거는 비트코인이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오기 1년 전에 크나큰 폭의 상승 랠리를 보여줬기 때문에 5월, 6월, 그러니까 2020년 5월, 6월이 네, 비트코인 반감기인데 그 1년 전인 올해 2019년 5월, 6월을 지금 크나큰 대상승장이 오지 않을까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거와 맞물려서 좋은 소식들도 굉장히 많이 들리고 있기 때문에 네, 정말 2019년 네, 암호화폐 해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러시아 규제 당국에서 암호화폐 규제 검토 및 석유 기반 암호화폐를 검토했다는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두마는 이제 연방 하원인데 3월 중 새로운 암호화폐 규제를 검토 채택할 계획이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고르 유스포프 전 에너지 장관도 석유자원 암호화폐를 제안을 하고 있고 이 사업의 로드맵은 거의 마무리 단계라고 하면서 러시아의 미디어 램블러가 21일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유스포프는 램블러와의 인터뷰에서 에너지 시장에 암호화폐 결제 시스템을 도입을 하게 되면 미 지원 통화의 사용 및 환율 변동과 관련된 비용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요. 그는 또한 제안된 제도가 가져올 수 있는 다른 이점들의 예로 환전 수수료와 무역 제한에 대한 비용 절감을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스포프는 또한 블록체인이 어떠한 추가 비용 없이 전체 체인과 함께 석유의 모든 배럴을 추적하고 확인하는 데 사용될 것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전 러시아 연방증권위원회 위원장은 이 아이디어에 대해 석유와 가스뿐 아니라 모든 교환 가능한 자원도 연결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발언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면서 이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렸다고 합니다. 아마도 석유 지원 암호화폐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대해 신뢰할 수 있는 구조를 형성하는 선구적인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라면서 이렇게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네, 정말 이렇게 보수적인 나라라고 하면은 진짜 손에 꼽을 수 있는 나라인 러시아에서조차 지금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를 이렇게 제도권 안으로 들이려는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참, 네. 암호화폐 시장에서 보면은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네, 우리나라도 이렇게 좀 많은 세계적인 동향을 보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뒤처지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제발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조셉 영이 암호화폐 약세장 저점 지났다라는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유명 암호화폐 애널리스트이죠. 이제 조셉 영이 방금 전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약세장 구간이고 비트코인 이제 가격이 4,000달러 수준이지만 저점을 지났다는 강력한 증거들이 나타나고 있다며 세 가지 이유를 댔는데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의 1일 거래량이 80억 달러 수준을 회복을 하였고, 두 번째는 CME 비트코인 선물 1일 거래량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하였으며, 세 번째로는 이제 그레이스케일 암호화폐 펀드에 2.37억 달러의 기관 투자가 참여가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이 조셉 영의 말처럼 약세장이 정말 끝났기를 바라면서, 네, 참, 강세장이 왔으면 좋겠네요. 네. 마지막 소식입니다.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70이면 좋겠지만 crypto 공포 탐욕 지수가 69, 네, 연간 최고치를 경신을 하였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제공업체인 알터너티브의 자체 추산 공포 탐욕 지수가 전날보다 이제 6포인트 오른 69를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지난해 2월 이후 최고치라고 합니다. 또한 해당 지수는 전날에 이어 탐욕 단계를 지속했으며, 네, 69여도 탐욕 단계네요. 네, 전날보다 투자 심리가 개선되었음을 나타내게 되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 지수가 0에 가까울수록 시장의 극단적인 공포를 나타내게 되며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인 낙관을 의미하게 되는데, 네, 이 정도면은 네, 암호화폐 시장에 그래도 네, 투자 하기에 나쁘지 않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70, 80, 90이 되는 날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굉장히 흥분되고 좋은 소식인데요. 네, 이 공포 지수가 떨어지지 않고 이제 계속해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네, 제가 요즘 이제 영상을 제작하면서 약간 좀 이렇게 말도 좀 더듬는 것도 좀 늘어난 것 같고, 네, 뭐 기침도 조금 하고 영상 보는데 이래저래 좀 불편한 점을 드린 게 있는 것 같아서 참 이제 죄송하긴 한데, 제가 이제 뭐 원래 변명을 잘 안 하는데, 예, 근데 여러분들께 조그만한 이제 변명을 좀 해보자면, 제가 지금 출근하기 전 그리고 퇴근 후로 이렇게 하루에 영상을 2개를 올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뭐 스케줄에 따라서도 좀 그러고, 내 몸이 좀 피곤한 상태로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다 보니까, 영상 제작할 때 제가 지금 한 번에 영상을 제작한 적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한 4번, 5번 영상을 제작함에도 불구하고 좀 나아진 게 그래도 제일 나은 거를 이렇게 업로드를 하게 되는데, 네, 좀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몸이 피곤한 거는 네, 참 어쩔 수가 없네요. 이게 출근 전, 퇴근 후에, 네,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좀 빠른 소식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이 노력하는 모습을 예쁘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좀 이렇게 조금 더 개선이 되었으면 한다라고 이렇게 봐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항상 제가 댓글로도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항상 여러분들께 정확한 소식, 신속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는, 항상 노력하는, 예, 비트맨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